빠른 유속 때문에 장갑차가 입수 5분 만에 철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작전을 강행했습니다. 구명이나 안전 로프 따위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적색 티로 복장을 통일해라. 방송 차량 도착했을 때 자세를 철저히 해라. 사단장 지시사항이 병력사항들의 외적 자세 및 브리핑 준비, 공보활동 관련된 지적이 전부 다 대부분이었어요. 안전수칙에 대한 강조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 이래서 수사단장은 8명에 대해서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가 있다, 이렇게 결론 났던 수사가 현장 지휘관 2명만 업무상 과실치사가 혐의가 있다라고 이첩하게 된 것입니다. 대통령 비서실, 안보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건에 개입해서 구체적으로 수사 지휘를 하지 말아라.
수사지휘를 한 게 있습니까?
그래서 수사 지휘를 한 거죠.
수사지휘를 한 게 있습니까?
명백하게 수사 지휘를 한 거죠.
지금 의원님은
이첩을 보류시켜낸 건 역시 수사 지휘를 한 거죠. 국방부 장관은 전혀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.
일방적인 의원님 말씀만 하고 계신 거예요. 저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 하나도 인정하지 않습니다.
국방부 장관에게 국가안보실장의 지시이든 대통령의 지시이든 그건 향후에 밝혀야 될.
저는 하나도 동의하지 않습니다. 의원님 말씀하시는 건 다 틀렸습니다.